아, 이제 동사 파트 볼게요. 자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타동사. 아까 말했죠, 선생님이. 얘네들은 타동사다. 그 중에 아까 써놨던 거 marry, enter, mention. 아, 이것도 적어야 되는데 mention도 시험에 잘 나와요. resemble 잘 나오고 discuss 잘 나오고 나머지 건 잘 안 나옵니다. 어, 나머지 건 잘 안 나와요. 그 다음에 이 책도 잘못된 게 attend라는 애는 잠깐 뽑아보면 attend 애는 자동사와 타동사를 다 써요. 타동사일 땐 참석하다입니다. 자동사일 땐 attend to 그럼 주의 집중하다예요. 그래서 니네가 헷갈리는 거죠. 어, 어떨 때는 자동사 쓰고 어떨 때는 타동사 쓰는데 그걸 명확하게 하셔야 돼요. 그다음에 얘는 시험에 await는 기다리다라는 타동사예요. 그렇지만 wait는 기다리다라는 자동사예요. 어, 뭐가 달라요, 선생님? 자, 무엇 무엇을 기다리다예요. 얘는 얘는 주어가 기다리다예요. 해석이 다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선생님, 아까 얘기했죠. discuss는 뜻이 뭐라고? 뭐뭐에 관해서 토론하다라는 뜻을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정확하게 말하면. 알겠니? 오케이. 쟤는 얘는 이렇게 두 개 비교, 얘는 이렇게 두 개 비교가 덜 나오고 나머지 거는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가 시험에 잘 나오죠. 아, 요것도 잘 나옵니다. explain도 타동사예요. about 안 씁니다. 여기 예문 볼까요? 나는 참석했다 모임에. 다시 참석하다 할 땐 무슨 동사? 타동사죠. 그죠? 음. 그래서 알아두시면 되고요. 밑으로 필기 했죠 대충? 어. 내릴게요 이제. 뭐 여기 discuss, enter, marry, mention, reach 이거 다 중요해요. 여기 지금 이만큼 여기 이만큼 이렇게 네 개 되게 중요하고 resemble까지 이게 잘 중요하고 이거 보면 도착하다라는 말은 reach 말고 arrive도 있죠. arrive는 자예요. 그래서 arrive in, arrive at, arrive on 이렇게 쓰셔야 돼요. 오케이. reach는 타동사입니다. 뭐 ridicule, answer 거기 나오는데요. 이건 시험에 잘 안 나와요. 알면 좋죠. raft, handle 뭐 그냥 leave는 이렇게 쓰면 안 되고요. leave는요, 여러분 여기서 용법이 좀 조금 달라요. leave 어디니? 어, 여기 있다. 이거를 여기서 어, 여기서 자타동사로 구분하는데 leave는 그렇게 외우지 마세요. leave Left, left. 자동사로 뭐야? 떠나다. 타동사로 남기다의 뜻이 있어요. 해석이 다릅니다, 이거. 그래서 떠나게 되다, be left 말은 되지만 써 없어? 없어. 요거는 시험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얘의 용법은 여기 써있죠. Leave A for B. A를 떠나 B로 가다, leave for B. B로 향하다. 이렇게 가요. Leave A for B, leave for B. 이런 식으로 자동사 할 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동사, 타동사 이거 외워두시고요. 요거 잘 나와요. Consist of 자동사입니다. Comprise of 자동사예요. 같은 표현은 뭐 있죠? Be made of. 이건 수동태죠. 맞아. 구성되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아, 여기 써있다. 야. 또 아닌 줄 알았더니 여기 밑에 있네요. Be made of. 이것도 시험 잘 나와요. 체크했죠? 그리고 나면 타동사로 시켜하기 쉬운 자동사 뭐 add to, apology to, arrive at, complain, 뭐 graduate from, graduate from 별표, arrive 밑줄, interfere with 밑줄. 요거 시험에 잘 나옵니다. 요거 고삼, 고삼 때 잘 나오고 interfere. 요거, 요것도 고삼, 고이, 고삼. 음, 이 정도. 알겠죠? 어. 올릴게요. 불완전 동사라고 나오는데요. 이 불완전 동사 이렇게 외우지 마시고요. 얘네 뒤에 부사 잘 써, 안 써? 안 쓴다 이렇게 외우는 게 제일 편해요. 그죠? 그런 것들이고요. 다. 이거 뒤에 부사 안 쓴다. 그게 아이고. 주로 주로 안 쓴다. 주로 백 퍼센트는 아니다. 그 얘기고요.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우리 아까 그 동사 정리되어 있죠? 에게 을를 을를 to 에게 에게 을를 을를 for 에게 에게 을를 을를 of 에게. 이해됩니까? 이렇게 쓰는 거고. 그래서 아까 전에 그거 한번 정해 한번 했었고, 여기는 동사 너무 많으니까 선생님 아까 썼던 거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알겠죠? On 이거 뭐야? On? From me. 아, 이거 똑같은 거 쓴 거구나. Of 별로 안 중요해요. 순서나 전치사에 provide 사람 사물, 뭐 present furnish, 뭐, 뭐, 뭐 이게 근데 저번에 한번 수업 시간에 했던 거 기억납니까? rob하고 steal 할 때 사람 사물 이렇게 외우면 안 된다고? 어, 정확하게 해석하셔야 돼요. A에게 B를 공급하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A에게 B를 공급하다. B에게 A를 공급하다. 아니, A에게 B를 공급하다. 뒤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고등학교 내신 안 나와요. 어려워서. 너무 헷갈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건 대학교용입니다. 고등학교 때는 건 이렇게까지는 안 외우셔도 돼요. 근데 이제 여기서 시험에 가끔 내신에서 잘 나오는 게 present. 그래서 이건 내신용으로 선생님이 따로 정해줍니다. 왜냐하면 present가 보여주다라는 뜻이 있죠. 사람에게 사물을. 오케이? 알고 있으면 좋아요, 근데. Provide, supply A with B. A에게 B를 공급하다. 그 다음에 compare A with B, A to B, 비교, 비유. 비교 같은 거야, 다른 거야? 다른 거죠? 비유는 같은 거야. 얘는 이거로 전치사를 바꾸기보다 그때 독해에서 나왔죠. 이렇게 바꿔도 비교로 해석할 때가 있어요. 중요한 건 이거는 잘 안 나오는데 얘는 형용사형이 comparable 그리고 얘는 comparative, C O M P A R A T I V E. 그래서 이 형용사 파트가 시험에도 잘 나오죠. 음, 여기 나오네. 그 밑에 rob A of B, rob B of A. 이렇게 외우지 말라 그랬죠? Steal A from B, B로부터 A를 훔치다. Rob B of A, A에게서 B를 제거 분리하다. 이런 식으로 한다 그랬죠. 시험에 잘 나오고요. 그 밑에 name A B, name A for B, name A after B 해석이 다르다. Thanks 사람, 뭐 appreciate 일, borrow 빌리다, lend 빌려주다. 육 번 별표. 이것도 시험에 잘 나와요. Borrow 빌리다, lend 빌려주다. Can I borrow some? 그럼 can으로 빌려줄래? 그럼 can you lend me your pen? 이렇게 얘기죠. Can I로 쓰면 어떻게 돼요? Can I borrow B O R R O W borrow your pen이죠. Can you lend me your pen? Can I borrow your pen? 이렇게 되겠죠. 똑같은 말이겠죠. 회화체로 외워두는 게 좀 좋고요. 음. 써. 못 썼으니. 저는 예문으로 외우는 게 제일 좋아요. 저게 맨날 빌려주다 빌리다 헷갈리거든.
그다음에 뭐 assure, convince, inform, notify, remind, warn A of B. A에게 B를 뭐 고소하다, 알리다, warn, 경고하다 뭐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 씁니다. 알겠죠? 아까 tell A of B도 써요. A에게 B를 알리다 이런 식으로. 그때는 알리다예요. 말하다의 개념이 아니라 알리다, 공지하다의 개념입니다. 뭐 그다음에 hinder, exhibit, prevent, prohibit, stop A from ing. A가 이제 팔 번 별표 시험에 잘 나오고. 그다음에 consider, consider, regard, think of, look upon, see, view, take A as B. A를 B로 여기다. Distinguish, 어 이거 어제 했던 거다. Distinguish, tell A from B. A와 B를 구분하다. 그죠? 이거 중요하고요. 음, 수업 들은 아이들은 이거 중요하다 그랬죠? 다음이 make A for B, A를 B로 잘못 여기다. 아, mistake A for B. 근데 이거보다요, 이게 얘부터 외우세요. Take A for B는 뭘까요? A를 B로 여기다, 간주하다. 그 다음에 십이 번 ascribe, attribute A to B, A를 B의 탓으로 다 같은 표현 credit. 이것도 시험에 잘 나와요. 야, 오늘 선생님이 수없이 많은 단어를 다 이렇게 가르쳐 주잖아. 여기 이런 거 다 몰라도 돼. 나올 때마다 하면 되고, 아까 전에 오형식까지 시험에 잘 나온 거는 이번 겨울방학 때는 웬만하면 다 외우고 들어가는 게 좋아요. 그 정도는. 왜냐하면 벌써 지금 선생님이 써준 지, 선생님 니네 수업 맡은 지 한 달이 넘어갔잖아. 계속 한 달 동안 써주고 있잖아. 꼭 외우시는 게 좋아요. 지금 여기까지는 아유, 외워도 까먹어. 앞에 거가 외워서 적용이 되고 나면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씩 늘어가는 거예요. 단어 늘어가면서. 그러니까 이런 게 있더라. Take pride in, consist of, consist in 뭐 이렇게 뜻이 있고, take, bring. Bring은 가져오다, take는 가져오다 뭐, 뭐 이런 뜻이고. 어우, 말하다 동사 엄청 나왔네요. 요거는 좀 설명합시다. 자, 말하다 동사 나오면 애들이 헷갈려 합니다. 자, 예문으로 다 외워야 되는데 어려워. 그죠? 헷갈리죠? 자, say부터 시작할게요. Say는 삼형식이에요. 즉, 을, 를 말하다. 에게가 돼, 안 돼? 안 돼요. To 에게 이렇게 쓰셔야 돼요. I say you, 너를 말하다. 이해돼요? 너에게 말하다 안 돼요. 너에게 말하다 어떻게 써요? Say to you 여기 나오죠. Say to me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say that, say something 끝. 오케이?
자, tell 삼, 오를 다 씁니다. 잠깐만. 연우야, 엄마한테 전화해야 돼. 어, 엄마한테 전화 왔었어. 즉, 아, 사, 오를 다 써요. 에게, 을를. 오는 something, somebody, to one이요. 얘는 삼으로 안 씁니다. 이거 봐봐. 말했다. 에게, 을를. 에게, 을를. 에게 관해서. 아, 삼도 쓴다. 에게 관해서. 에게, 을를. 이게 that, 절, 을. 그지? 에게 얘네들이 오형식 하라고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talk. 얘들아. 자동사예요. Talk about something 이렇게 써요. talk 수동태로 못 씁니다. 그 다음에 speak 나오죠. Speak는 타로 쓸 땐 주로 언어가 나와요. 자로 쓸 땐 주로 연설하다고요. 그러니까 여기도 봐봐. 타로 쓸 땐 언어잖아. 이것도 자잖아. 제발 더 크게 해라. 연설하니까 좀 남들 앞에서, 연설이 아니라 남들 앞에서 그래. Speak loud. 크게 얘기해. 안 들려. 이런 거죠. 그럴 때만 쓰는 거예요. 여기 보면 I will speak to him. 나는 그에게 말했다. 그것에 관해서. 그래서 얘는 자타를 다 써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뉘앙스가 다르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얘는 좀 헷갈리죠. 얘는. 시험엔, 우리나라 시험엔 요거 안 섞어요. 주로 요건데 그 중에서 이거 두 개 잘 섞죠. 근데 뭐 이게 얘가 자동사니까 얘는 타동사다. 이 정도만 외우세요. 오케이. 요거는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십칠 번 보면 call at 장소, call on 사람, agree with, agree to. 이거 니네 다 외우면 천재야. 말도 안 돼. 알겠니? 나올 때마다 써줄 거니까 그때마다 외우세요. 지금 십칠 번 외우지 마시고. 알겠어요? 그냥 이런 게 있다. 형태 이게 이제 시험에 잘 나오는 거죠. 별표 오 번. 이것도 나올 때마다 선생님이 써주죠. Lie, lay, lain. 거짓말하다. Lay, laid, laid. 누, 무엇 무엇을 눕히다. Lie, lay, lain. 눕다, 놓여있다. 즉 자, 타. Lie는 자타 다 쓴다. 자동사, 타동사. 그죠? 발생하다. 자동사, 타동사. 깨우다. 이것도 아셔야 되고요. 이거 오, 오 번은 둘 다 중요합니다. 시험 잘 나오는 거예요.
오 번이요?
지금 이 큰 오 번에 일, 이, 삼 다 잘 나오는 거야. sit, sat, sat 뭐 이런 거. Hang, hanged, hanged, sit, sat, sat 자동사. 얘도 자동사. 얘는 타동사. 야, set은 잘 안 나와요. 아, 이거 set the table 이거 용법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 걸다, 이것도 잘 나와요. 매달다, 교수형에 시키다. 뜻이 다르다는 거죠. 얘네에서 무슨 man이라 해? Hangman이라 그러지. 목 자르는 거. 교수형에 시키다. 오락 중에. Find, found, found 발견하다. Found, founded, founded 설립하다, 기초를 다지다. 발음이 달라, 얘들아. Wind라고 읽어야 돼. 이거 wind라고 읽으면 안 돼. Wind, wound, wound 감다요. Wound, wounded, wounded 상처를 입히다. Fall, fell, fallen 떨어지다. Fell, felled, felled 베다. 어, 넘어뜨리다라고 써놓으면 좀 쉽습니다. 그러니까 봐. 얘는 넘어지다고요. 얘는 무엇 무엇을 넘어뜨리다요. 이거 어제도 써줬죠? Bear, bore, borne 낳다. 무슨 동사? 자동사. Bear, bore, bore 타동사 지니다. 뭐 have 뒤에 이런 거 외우지 마. Shine, shone, shone 빛나다. Shine, shined, shined 닦다. 자타동사 해석 다 돼. 그다음에 이거 시험이 잘 안 나와. 이거 잘 나와. 구 번. Affect 영향을 주다. Effect 달성하다, 초래하다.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착각하기 쉬운 동사. 이것도 잘, 아, 잘 나오는데 얘는 외우지 마세요. 수능엔 잘 안 나와요. Admit, confess, describe, 어, 즉 얘네 뒤에 전치사 따라 붙어, 안 붙어? 안 붙는다는 거죠. 이해됩니까? 어. 내신에는 잘 안 나와요. 어려워서. 토익, 토플이나 가야지. 아, 그러면 실전 문제죠. 뭐, 잠깐 볼까요? 아까 전에 어 감각동사, 형용사, 부사 맞죠? 자동사, 타동사 구분하는 거. 감각동사, 형용사, 부사. 그러면 실질적으로 거기서 시험에 다 맞출 수 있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스무 개만 풀어보세요.